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금요일장인데 내일은 아마 오늘 조정이 들어와서 반등하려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일선 타고 반등이 나올 건지 추가적인 눌림목 조정이 나올 건지 이제 가봐야 알겠지만, 지수는 어쨌든 여기 이 자리가 코스피 기준 해가지고는 이천육십 포인트가 지지라인입니다. 그래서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지수 좀 반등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지수가 좀 흔들렸던 거는 중국에서 요번에 미중무역 협상 그 네, 합의본 부분이죠. 그게 좀 결렬될 수 있다, 다시 파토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좀 지수가 좀 흔들렸어요. 어, 아무튼 다음 달 십오일, 십육일 어, 미중 정상회담, 네, 거기서 이제 서명식을 하기로 했죠. 그죠? 그래서 지수는 흔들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 기회라고 보는데, 어, 여튼간에 어, 내일은 좀 반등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냥 종목을 넘어갈게요. 지수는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죠? 민감하게 보실 필요도 없고. 내일 관심 종목은 어, 아, 오늘 거 먼저 봐야죠. 그죠? 썬데이 토즈가 오늘 상 들어가는데 매수가가 안 잡혀있죠. 아, 그냥, 그냥 달려버렸어. 만 팔천 원에서. 음, 좀 아쉽다. 그죠? 네, 그리고 에스엠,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 오늘 매수가가 여기서 잡혔고요. 그죠? 이천백오십 원에서 어, 잡히는 부분이고, 시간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음, 이천사백삼십 원. 예, 급등이 나와버렸네. 자, 여튼 이렇게 돼서 이것도 이제 마무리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간에 급등 나왔습니다. 그죠? 음, 내일 가시는 뭐 좀 넘어갈게요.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오전장 좀 빠르게 좀 본다라고 보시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그래핀 관련 중에서 국일제지가 상 들어갔던 부분이죠. 이거 오늘 이거 장중에 강의하냐고 한참 설명했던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매수 가능하다고. 음, 넘어가고, 엑스아이엔씨, 후발성 종목의 엑스아이엔씨 오늘 저점만 손저가 딱 잡아놓고요. 어, 그, 어, 열 시 이전에만 노리셔야 됩니다. 기술적 반등이 좀 예상될 수 있어요. 아침에 초반에 밀리면 이천백 원, 이천이백 원. 오늘 저가가 손저가가 이천육십 원. 예, 이렇게 잡고 이천이백 원, 이천백 원. 예. 이거는 열 시 이전에만 공략 가능. 그 이후에는 안 돼요. 빠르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야 아, 기술적 반등으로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이렇게 치고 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보시는 걸로 하고, 오후장에는 국일제지가 조정 들어왔을 때 내리는 거죠. 음, 그래서 엑스아이엔씨는 열 시 이전에만 매수가 오면 공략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종목은 솔브레인이라는 종목 좀 볼게요. 아, 솔브레인. 아, 이거 얘기하기 전에 서진 시스템 제가, 어, 강추드렸던 서진 시스템 이만 육천 원부터 그죠? 오늘 급등 나왔습니다. 두 자릿수 숫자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직전 고점까지. 음, 이건 내려오면은 오일선이든 십일선이든 눌러주면은, 어, 이만 육천 원의 탄탄한 지지라인이라고 보고 또 공략도 가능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추격매수는 좀 금지고, 어쨌든 두 자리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오늘 좀 나온 부분이죠. 어, 뭐 여기서 끝날 거라고 보진 않고요. 눌러주면 또 매수로 대응하는 것도 괜찮다. 네, 이거 굉장히 좀 추천을 계속해서 드렸던 부분인데 오늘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죠? 자, 이건 실적주 계속해서 보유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관심주 또 하나는 솔브레인. 솔브레인이 이십일선 기준 잡고 손절가를, 아니 요거는 조금 이렇게 하시면 돼. 세 번에 칠만 육천 원, 칠만 칠천 원, 칠만 팔천 원 이렇게. 손절가는 칠만 오천 원 이렇게 잡고 보시고, 요거는 오전장 오장 상관없어요. 그냥 내려오면은 칠만 팔천 원 이하에서 아마 칠만 육천오백 원이 이십일선일 거예요. 그래서 칠만 육천 원은 안 잡힐 가능성이 좀 커요. 그죠? 이십일선이 칠만 칠천 원 근처가, 근처가 되니까. 나 칠만 칠천 원 바로 밑에가 되니까 이거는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칠만 오천 원, 손절가 칠만 오천 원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칠만 칠천 원, 칠만 팔천 원 여기 오면 요거는 오전장 오장 상관없어요. 음, 어, 오후까지. 예, 만약에 뭐 오장 잡히면은 잡아가지고 월요일날까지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시간 상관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한 이슈는 아직까지 다른 건 없죠. 시장에 경협 관련해 가지고 아직 뉴스 나오는 건 없고, 지난번에 미중 무역협상 그거 가지고 지금 조금 줄다리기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시장은 음, 우상향으로 보고 어, 계속 그냥 주식 보유 입장에서는 홀딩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지수 늘리면 그냥 매수 기회, 그냥 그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이게 다시 추세가 이렇게 살아났죠. 그죠? 오, 십, 이십일선이 다시 정배로 또 살아난 거예요. 눌러주면은 일단은 매수로 한번 대응하는 게 좀 맞는 거예요. 자, 지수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내일 이렇게 두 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문자만 한번 해보실 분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돼요. 어, 기법 배우고 싶은 분들 문자만 가입하셔도 기법을 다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